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세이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세이코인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오공 퍼센트 조정의 구간은 실제로 올라갔던 차익분에 대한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우리 세이코인 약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가는 요 퍼센테이지가 형성이 됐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지금 몸통을 굉장히 짧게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긍정적인 모멘텀이 우리 세이코인이 가지고 있고, 우상향 방향으로 요새 요런 박스권에서 여러분들 단기적인 매매 패턴으로 꾸준하게 좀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겠죠. 이미 시황이 조금 살아나고 있고, 주요 뉴스에서도 여러분들 미국 관세 면제 소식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급등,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래들이 다시금 큰 펌핑을 위한 이 빌드업, 에너지 응축의 시간이고, 실제로 단기 패턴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하셔야 되겠죠. 왜냐면 변동성이 심할 수가 있고, 이 구간에서 자칫하면 눌린 구간에서 요 타이밍적인 부분을 잘 체크하시고 이끌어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우리 세이코인 홀더분들은 매일 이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드리고 있죠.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중요한 정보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정보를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면서, 자, 이번엔 개구리라는 얘기, 삼 주 만에 여러분들 오만 배가 뛴 밈코인 페페가 열풍을 작년에 불었죠. 시바이누 코인 덕에 여러분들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어들였다라는 겁니다. 사십만 원이면 여러분들 천억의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죠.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어요. 지금 밈코인의 랠리가 계속되고 있고, 자, 무덴코인 저점 대비 삼만 육천오백 배, 에블코인 십오 분 만에 비탈릭 부테린 언급 한 번에 삼천삼백 퍼센트 이렇게 오르는 게 바로 이 가상자산 암호화폐 시장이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코인들은 꾸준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실시간 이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앱토스 같은 코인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수익률이 이백칠십육 퍼센트가 났고, 제가 여러분들 오늘의 이 소통방에서의 움직임을 설명을 드렸죠. 앱토스 육천팔백오십 원 매도는 추후 언급에 제가 내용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인증 수익 내역을 보내주셨죠. 비트토렌트 이백육십오 퍼센트 수익 감사드립니다. 자, 페페코인 백칠 퍼센트, 더그래프 백이십구 퍼센트, 코인명 벨로토큰, 스토리코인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면서 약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 예정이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이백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인증 내역 제가 여러분들 강요하는 부분이 아니고 직접 이렇게 수익률에 대한 부분, 평가손익이 자그마치 육천사백만 원, 여러분들께서 직접 내용적인 부분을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을 해주시면서 수익 내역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항상 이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던 이유, 목표 수익률까지 꾸준하게 정보를 바탕으로 누구보다 좀 발빠르게 움직이신다면 여러분들께서도 큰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베이비 도지코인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지금 하루의 움직임에 대해서, 자 그리고 유엑스링크 역시 마찬가지죠. 항상 모든 코인은 상승하는 데는 이유가 존재를 할 수밖에 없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선점하고 준비만 하실 수가 있다라면 수익과 연결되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무수히 많은 우리 홀더분들께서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계시죠. 제가 성공이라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고, 많으신 분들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해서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준비하고 이미 수익을 만들어 갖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총 세 가지를 안내 드릴 거죠. 매일 오전 급등 단타, 업비트 모든 종목 추천 가격 및 이 저항 가격, 단기, 장기 유동적으로 꾸준하게 제가 문자 메시지 발송을 드리고 있고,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 드리면서 직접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다라는 얘기. 또한 여러분들 번거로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또 안내를 드리고 있죠. 오후 한 시 구 분, 아홉 시 사십칠 분, 열한 시 오십일 분 코인명 매수매도 타점과 그 이유에 대해서 많으신 분들이 함께하는 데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삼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팔일 꾸준하게 이 수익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서 수익과 연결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무브먼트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일 차, 이 차 매수 타이밍, 세이프코인, 카브코인 제가 항상 이렇게 이십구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지금은 이 바닥을 찍고 있을 때는 단기적인 매매 패턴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려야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항상 준비만 잘하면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실시간 라이브 급등 코인 방송까지 하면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라는 거예요. 이월 이십이일 알고랜드 수익률 칠십 퍼센트, 오닉스 코인, 그 외 다수 코인 꾸준하게 이 상승의 모멘텀과 고래들의 수급을 체크하고 있죠. 아직 준비 못하신 우리 홀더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대표번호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여러분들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면서 숫자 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 소통방에서 드리는 코인, 그리고 문자로 이렇게 안내드리는 코인까지, 거기에 수익이 동반되는 실시간 라이브 급등 코인 방송 안내까지, 여러분들 수익 구간은 암호화폐 시장 저점 라인이 준비가 돼 있다라는 것은 큰 상승을 위한 발자국 소리를 줄이는 법이라고 했죠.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숫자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숫자 칠 보내주시고, 제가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모든 정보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안내를 드릴 겁니다. 집중하시길 바라면서 비트코인의 탄생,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만들어졌죠. 이천구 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아직 정체가 불분명하고 지금 인공지능이라는 이 얘기도 나오면서 아니다, 이 나사의 프로젝트로 발견된 게 우리 비트코인 시장을 만들고 키우고 말 한마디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게 음모론적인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고 기사 내용들이 쏟아져 나왔죠. 단돈 삼백이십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그마치 백오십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밈코인 페페 투자자, 지금은 밈코인 페페는 아직도 상장이 되어 있고 사천칠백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죠. 트럼프 발행 밈코인 전략 비축 암호화폐 시장의 대통령으로 지금 투자를 하면서 일만 구천 배의 대박을 단돈 십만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 이억 가까운 수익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자그마치 이십삼억, 이 로또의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초대박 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게 언급 한 번에 정말 도지코인이 폭등 랠리를 하면서 사백오십억의 수익을 내고 퇴사를 하는 이 미국의 일화도 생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현실성에 대한 반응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 많은 수익은 꿈이 아니고 바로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 멜라니아 여사가 운영하는 개인 재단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내용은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비밀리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이고 여러분들에게 특급 정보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의 페이지들 실제로 이 윗구간 B라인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하는 비트코인 퍼스트 일 급 기밀 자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하단을 스크롤 하시다 보게 되면 미국 시장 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 긴축재산 마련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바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중동 세력의 이 석유회사로 위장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번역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회사 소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 이 부분을 체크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깜짝 놀라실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자, 이 중동의 전세계 갑부 일 위 빈살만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긴밀하게 협약을 맺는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했더니 자, 바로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이 중동의 부호들이 함께하는 이 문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긴축재산, 암호화폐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의 정보가 정말 이렇게 비밀스럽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 코인명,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다양한 일들의 내용들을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화면의 내용, 이 날짜, 이런 코인명을 정확하게 이 아랍어 자체를 복사를 해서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붙여놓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이월 이십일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한 이 벨러 토큰의 재상장 및 소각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자, 이어서 제가 또 다른 내용의 내용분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가지고 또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 제가 다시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재상장 및 완전 소각으로 바로 스토리 코인의 가치는 오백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이 거래소로 들어와서 우리 벨러 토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있죠. 언제 드렸습니까? 이월 이십일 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지금 이 내용의 바탕으로 자, 여기서 수익률을 얼마 발생했는지 한번 요 고점 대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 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오백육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는 꾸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자, 거기에 이 스토리 코인도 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이월 십오일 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드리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오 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오백오십팔 점 팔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중동의 부호들, 세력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언제입니까? 제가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시점 전전날부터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죠. 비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항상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토리 코인에 직접 매수를 하면서 삼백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벨러 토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사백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전체 소각 후 재상장 예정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벨러 토큰 저 역시 마찬가지로 자, 구십칠 원에 매수를 해서 삼백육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 가. 더 자세한 내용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유튜브 특성상 정보를 절대 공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 부분 또한 제가 빠르게 이 네이버 번역기에 바로 번역을 해서 한번 돌려봤습니다. 아랍어로 정확하게 나와 있고 사월 십오일까지 여섯 개의 토큰이죠. 동전이라고 육천 퍼센트 약 삼억 달러 이상의 수익에 퀴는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 이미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삼월에 벌써 한 개의 코인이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삼월 십삼일 여러분들에게 성공 빨리 좀 복구하고 싶습니다. 제가 절대 이 유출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코인명 에이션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렸죠. 자, 거래소로 들어와서 빠르게 제가 이 에이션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제로 이 상장 후에 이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가, 자, 날짜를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삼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자, 요 구간에 넘어가는 과정이죠. 이 거래일 동안 수익의 퍼센테이지 제가 정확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사백이십육 점 오이 퍼센트의 수익을 발생하는 이 에이션트 코인, 여섯 개의 코인에서 삼월에 이미 한 개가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자, 이미 저 역시 마찬가지로 수익 구간을 정확하게 만들어 갔죠. 백삼십칠 원에 매수해서 여러분들 천육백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 갔다라는 거예요. 지금 삼백삼십구 점 사이 퍼센트, 이게 바로 여러분들 핵심 정보, 수익을 만드는 완벽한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천이십오 년 큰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기회는 여러분들 언제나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만 못 잡을 뿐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앞으로 이 사월에 남아있는 십오 일까지 이 다섯 개의 코인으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으로 힘들어요. 수익 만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기회가 여러분들께 제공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창 개인 번호죠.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면서 앞으로 이 사월 십오일까지 다섯 개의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다른 분들에게 유출하지 말아주시고 여러분들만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서 같이 상생하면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많이 참여하시고 수익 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